안녕하세요. 대동배스지도입니다. 이번에는 댐, 저수지, 강, 하천에서 포인트의 수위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차를 보시게 되면 수위의 단위, 그리고 저수지의 수위, 댐의 수위, 사대강과 다기능보의 수위, 강과 하천의 수위, 그리고 마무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안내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대동배스지도 네이버 카페 가장 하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위 정보 사이트 링크라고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댐 수위 정보, 저수지 정보, 사대강보 수위 정보, 그리고 강하천 수위 정보까지 클릭하시면은 바로 넘어가실 수 있게 해놨으니까 어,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위의 단위입니다. 저수율과 해발고도. 어, 저수율이란 댐, 저수지 등에서 저수가 가능한 양에 대한 모아둔 물의 분량의 비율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수가 가능한 양, 그러니까 저수지가 최대치로 허용하는 그런 물의 양에 대해서 모아둔 물의 분량의 비율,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저수된 물의 비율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예당 저수지가 최대 허용 가능한 물의 양에 대해서 딱 절반 정도 물이 가두어져 있다면 저수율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어, 저수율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수지의 대략적인 수위를 가늠할 때, 어, 예를 들자면 뭐 백 퍼센트가 되어 있다 그러면은 아, 지금 저기 저수지는 만수다. 그래서 물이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차 있다 그러면 아, 절반 정도가 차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수는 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위를 만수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보통 육십 퍼센트 전후로 가장 워킹 낚시하기에 좋습니다. 어, 연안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워킹 낚시하기가 편리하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 이하라면 대박 조과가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삼십 퍼센트 이하, 그러니까 좁은 곳에 물고기가 많이 갇혀 있기 때문에, 어, 어디든 던져도 물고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삼십 퍼센트 이하라면 조과, 대박 조과가 가능하다는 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해발고도 이엘미터란 어떤 얘기냐? 이엘은 elevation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높이, 높이에 대한 미터, 평균 해수면을 기준으로 하여 잰 어떤 지점의 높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천 앞바다의 평균 해수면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를 영 이엘미터라고 합니다. 거기서부터 얼마나 높냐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보통 산의 높이를 잴 때 해발고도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예를 들자면 낙동강 칠곡보의 수위는 현재 십팔 점 사 이엘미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해발고도를 사용하는 방법은 정확한 수위의 높낮이를 파악할 때 사용을 하고, 주로, 어, 사대강의 대형 다기능보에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어, 그리고 일 이엘미터는 상당히 큰 폭의 변화입니다. 어, 예를 들자면 저수율의 일 퍼센트는 그렇게 큰 그 폭의 변화가 아니지만 일, 이 미터는 사람으로 치자면 한 허리춤까지 어, 오는 높이가 변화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큰 폭의 변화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수지의 수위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촌용수 종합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어, 전국 저수지의 수위 확인 가능합니다. 담수호, 그 간척호수죠. 대호만, 부사호, 삽교호 등의 수위를 확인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금호와 영암호는 여기 나타나지 않고 홈페이지 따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해창만은 정보가 없습니다. 해창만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찾아보려고 해도 찾아볼 수가 없어서 혹시 아시는 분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저수지 수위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촌용수종합정보시스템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 용수관리정보라는 메뉴에서 아래 보시면 실시간 계측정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여기 빨간 거, 파란 거, 그리고 노란색의 이 동그라미들이 각 저수지들의 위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전남의 장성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장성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네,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계측 정보라고 뜨죠. 전일 저수율, 어제의 저수율입니다. 오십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금일, 오늘의 저수율 오십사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측 정보 옆에 그래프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어, 일별로 한번 볼까요? 일별로 보시면 이렇게 수위 정보, 그러니까 변동폭을 한 번씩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저수율과 저수위까지 나타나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담수호죠. 여기 보시면 저수지 옆에 담수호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간척호수죠. 우리 간척호수 뭐 대호만, 그리고 간월호, 홍성호, 보령호, 부사호 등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간월호를 한번 클릭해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백 퍼센트의 저수율을 뜨고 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보시게 돼도 이렇게 변동폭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금호와 영암호는 따로 확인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농촌용수 종합정보 시스템 보시면은 용수관리 정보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수율 보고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어, 왼쪽에 메뉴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여기서 주요 담수호 상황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런 라인이 뜹니다. 여기서 일자 선택을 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은 음, 이쪽 오른편에 금해 전에, 그러니까 금해가 오늘의 저수율입니다. 여기 아래로 내리게 되시면 여기 금호가 있고 영암호가 있습니다. 금호는 오늘 같은 경우 백 퍼센트의 저수율을 띠고 영암호도 구십사 점 이 퍼센트의 저수율을 띠게 됩니다. 이렇게 금호와 영암호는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댐의 수위입니다. 국가수자원관리종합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근데 여기는 모바일 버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의 그 어려움이 있고요. 피씨에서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에, 어떻게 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댐 수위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국가수자원관리종합정보시스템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 댐수문 좌표라는 확인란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어, 여기 보시면 권역이라고 있죠. 예, 권역에서 어, 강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대청호 같은 경우는 금강에 속해 있는 댐입니다. 그래서 금강을 클릭하시면은 예, 다음과 같이 이렇게 어, 용담댐, 대청댐, 그리고 뭐 부안 쪽에 있는 댐까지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여기서 그냥 바로 조회를 클릭하시면은 제원으로 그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청호의 제원에, 그러니까 대청호의 정보에 대해서 그 확인이 되는 그 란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이게 아니라 일자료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대청댐의 이 돋보기 표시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저수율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수위, 그러니까 이엘 미터 해발고도죠. 해발고도의 수위와 저수율 현황이 있습니다. 요거를 어, 날짜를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월 예, 십삼 일부터 확인하는 걸로 검색을 해 보시면은 이렇게 일주일 정도치의 어, 정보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수율, 오늘 이월 이십일일 저수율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저수위, 해발고도의 수위는 칠십일 점 구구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수율과 저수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어, 제원이 아닌 일자료를 꼭 클릭해 주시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사대강의 다기능보입니다. 다 사대강이라면 한강, 금강, 그리고 영산강, 낙동강을 이야기하죠. 어, 댐과 마찬가지로 더블유에이엠아이에스 그 국가수자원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사대강의 수위는 다기능보가 결정합니다. 다기능보가 물을 빼느냐 아니면 가두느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사대강의 칠곡보, 뭐 백제보, 죽산보 등이 있습니다. 보의 상류와 하류의 수위를 모두 봐야 합니다. 이거는 뒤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수율이 아닌 해발고도 이엘 미터로 확인하는 사대강의 다기능보입니다. 네, 다음은 다기능보, 그러니까 사대강의 다기능보의 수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가수자원 종합정보 시스템이죠. 여기에 보시면 하천란이 있습니다. 하천에서 다기능보 시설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예, 다음과 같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어, 이번엔 낙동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낙동강의 그 저희 대동배스지도에서 나왔죠. 칠곡보, 강정고령보, 칠곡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인트는 제원이 아닌 일자료를 클릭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일자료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칠곡보를 돋보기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시면 다음과 같이 상류 수위, 하류 수위가 나오게 됩니다. 상류 수위, 하류 수위가 무엇이냐? 어, 상류 수위는 그러니까 칠곡보의 상류를 나타내는 겁니다. 칠곡보 위쪽의 수위를 나타내는 것이고, 하류 수위는 칠곡보 아래에 있는 칠곡보 아래에 있는 수위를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방금 이야기 드렸던 칠곡보 상하류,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 만약 제가 대동배스지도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칠곡보와 강정고령보 사이, 어, 여기가 칠곡보고 강정고령보 밑에 있으니까 요 사이를 수위를 확인해야 된다 하고 하면은 이 칠곡보 하류입니다. 칠곡보 하류의 수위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칠곡보 상류 쪽에서 낚시를 해야 된다, 이쪽에서 낚시를 해야 된다 그러면 칠곡보 상류의 수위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기능보를 얘기하면서 하구둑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하구둑 같은 경우는 이제 금강, 영산강, 낙동강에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하구둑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금강의 하구둑 수위를 정보를 살펴보게 되자면 금강 홍주 통제로, 통제소라고 있습니다. 영산강 홍주 통제소도 있고 낙동강 홍수 통제소도 있습니다. 각각의 홍수 통제소 어, 사이트에서 수문정보 실시간 수문자료를 클릭하시면 가장 아래 보시면 이렇게 어, 하구둑의 수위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구둑 내는 안쪽, 그러니까 그 내륙 쪽을 이야기하시는 거, 금강 하구둑 외는 바다 쪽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금강 하구둑 내게 십구, 일 점 구 미터, 그러니까 일 점 구 이백 미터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를 그 전에 다기능보, 다기능보에서 수위를 확인하는 방법은 네, 다음과 같이 금강의 마지막 보인 백제보를 클릭을 하셔서 어, 수위 정보를 살펴보게 되시면은 상류 수위, 그러니까 백제보의 상류는 삼 미터고 하류 수위는 일 점 구 미터, 그러니까 요, 요 일 점 구 미터는 하구둑의 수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 보, 마지막 다기능 보의 하류 수위를 보시면은 요거는 그 강의 하구둑의 수위와 같다는 점, 요거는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강과 하천의 수위, 그러니까 사대강 이외의 강들 그리고 하천의 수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물환경 정보 시스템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교량 주변에 설치된 관측소를 통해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해발고도가 아닌 미터 아니면 센티미터를 사용하고요. 교각에 설치된 눈금자를 생각하면 쉽습니다. 어, 교각에 보시면 이렇게 눈금자 있는 경우도 많이 보셨죠. 그렇게 생각하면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강과 하천의 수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환경정보 시스템이라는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여기 지리정보 자료조회 메뉴에 물환경 대시보드를 들어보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원클릭 정화, 정보를 X 표시를 눌러서 해제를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리 수문 기상이라는 표, 그 표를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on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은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 요거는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어, 일단은 청주시 쪽에 여기가 금강이죠. 금강과 합쳐지는 약간 지류의 개념인 이 미호강입니다. 미호강의 미호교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은 여기에 그 수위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게 너무 범위가 너무 넓으니까 조금 줄여서 확인을 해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어, 삼십오 센티미터라는 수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미호, 미호강의 미호교 그쪽의 수위는 삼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미호강의 지류죠. 지류인 이 여기 병천천입니다. 병천천의 환희교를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날짜를 줄여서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오십삼 센티미터라는, 그러니까 병천천의 환희교는 지금 오십사 센티미터라는 수위를 나타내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 되고요. 어, 요거를 활용하기 더 좋은 방법은 그 부안 쪽에, 예, 부안 쪽에 고부천이죠. 고부천 같은 경우는 가을이 되면 물을 확 빼는 시기가 오는데 요거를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고부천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평교라는 이 관측소가 있습니다. 여기 이거를 이십사 년부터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십사 년 칠월쯤입니다. 여기는 지금 수위가 낮게 되는데 아마 장마를 대비해서 이렇게 낮게 그 물을 뺐었던 거겠죠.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시월 초쯤에 되면 이렇게 물을 빡 확 빼는 시기가 오는데 요때, 요때 이제 그, 그 수위의 낮아짐에 따라서 이제 조과가 확 올라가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고부천, 뭐 부안에 이렇게 수로 탐사하실 때 가을에 언제 가야 되냐, 요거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요거를 확인하셔서 아, 수위가 낮아졌다, 아직도 높다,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각 사이트에 링크를 저희가 달아놨으니까 거기서 링크를 타시고 들어갈 수, 편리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고정 댓글란에도 링크를 따로 이렇게 기입을 해 놓을 테니까 거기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어, 그런데 가끔 사이트가 먹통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를 해 보시고요. 모바일로 확인도 가능하지만은 피씨가 더 확인하기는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대동배스지도였습니다.